먼저 우리가 그 시각장애아에 대한 이해를 하겠는데요. 이 학습을 하기 전에 먼저 시각과 관련된 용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시력이라고 이야기하죠. 그래서 시력이라는 것은 눈으로 구별할 수 있는 존재나 형태, 이런 것들을 이제 인식하고 그 이미지를 해석하는 능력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시력이라는 것은 눈의 기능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. 시야라는 것은 마치 이제 터널을 들어갔을 때 앞에 보이는 출구를 바라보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터널 딱 운전을 하고 들어가면 멀리서 이제 밝은 빛이 보이면서 이렇게 대각선처럼 이렇게 펼쳐져서 보이잖아요. 그게 바로 이제 시야라고 볼 수 있죠. 시계라는 것은 눈으로 그 한 점을 주시를 했을 때 볼 수 있는 눈에 보이는 범위, 그리고 한 점을 주시했을 때 눈을 움직이지 않고 볼 수 있는 범위를 우리는 시계라고 이야기를 한다. 그래서 세부적인 내용을 우리가 청각장애 아동을 이해할 때에 조금 더 이런 관련 용어들을 알게 되면 이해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광각이라는 것은요, 빛을 느끼는 기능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빛의 유무를 판단해서 빛의 강도 차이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는 광각이라고 한다. 그리고 색각인데요. 색각은 우리가 이제 그 가시광선 중에 파장을 느껴서 색채를 구별하는 그런 이제 감각을 말합니다. 그래서 물체의 색채를 구별해서 인식하는 능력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시력 검사를 할 때에 이 색맹인지 아닌지를 판명하는 거, 이제 책자 넘기면서 숫자가 막 점으로 된 다른 색을 이제 구분하는 거, 그게 바로 이제 색각을 구분하기 위한 그런 검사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시각인데요. 시각이라는 것은 인간이 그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감각 중에 가장 중요한 감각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 감각을 통해서 우리가 크기라든지 형태, 밝기, 그리고 이 공간이 과연 어떤 위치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지각하는 게 바로 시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
자, 그럼 시각에 대한 다양한 용어를 우리가 살펴보았다면 이번에는 시각장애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시행령에서 시각계가 손상이 심해서, 시각이라는 건 우리가 앞에서 어떻게 정의를 했었죠? 모양이나 형태, 위치 이런 것들을 판별하는 그런 감각이라고 이해를 했습니다. 그랬을 때에 이 시각계가 그 손상이 심해서 시각 기능을 전혀 이용하지 못하거나 또는 이제 보조공학기기의 지원을 받아야 시각적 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. 특수교육법 시행령에서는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그 눈이 안 좋으면 안경을 쓰잖아요. 그랬을 때에 그 어느 정도의 그 안경을 써서 보완을 할 수 있으면 우리가 시각장애라고 이야기를 하지는 않죠. 너무 안 보여서 정말 안경을 쓰고 굉장히 두꺼운 걸 썼는데도 바로 앞에 것도 보지 못한다. 이랬을 때 이제 우리는 시각장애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리고 이제 시각에 의한 학습이 곤란하기 때문에 특정의 그 광학기구라든지 또 이제 빛의 밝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이제 학습 매체 등을 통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촉각이라든지 청각 이러한 그 학습의 주요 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을 특수교육법에서 이야기하는 그 시각장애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. 우리가 이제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과 그리고 장애인 복지법이 있습니다. 그랬을 때에 장애인 복지법에서는 어떻게 이제 시각장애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는지 각각에 대한 그 우리가